등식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F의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있을 건데 여기에 누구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0이고 2 집어넣어도 0이고 3 집어넣어도 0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1 집어넣어도 0, 2 집어넣어도 0, 3 집어넣어도 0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을 수밖에 없을 거고 최고차 계수 얼마다? K죠. 뭔지 모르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대입하시면 게임 끝이겠지. 오케이? 됐어? 대입하시면 게임 끝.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10번에 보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2C가 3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4C제곱이 7이 됩니다. 자, 이랬었을 때에 A 플러스 B와 B 플러스 2C 이거랑 B 플러스 2C랑 2C 플러스 A, 마지막으로 2C 플러스 A와 A 플러스 B 이거의 값이 도대체 얼마가 되느냐, 얘가 주어져 있을 때. 그러면 누구를? 아, 여기 있는 2C가 조금 특이하니까 얘를 large C라고 둡시다. 얘를 large C라고 두면 얘는 C, large C의 제곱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large C, large C, large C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자, 첫 번째 전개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아, 전개. 아무 생각 없다, 맞지? 전개하면 안 돼요. 전개하면 안 되고 얘를 뭐라고 둔다? 3 빼기 large C. 자, 3 빼기 A. 얘는 마찬가지죠. 3 빼기 A에 3 빼기 B. 얘 같은 경우에도 3 빼기 B가 되겠죠. 뭐, 이 C가 왜 여기 하나밖에 없어. 여기 C 하나 있죠. 오케이? 그래서 3 빼기 B. 어디 있니? 여기. 그 다음에 끝에 3 빼기 C 하면 되겠지. 이거 전개를 하는 거야. 그러면 9, 9, 9, 27이죠. 9, 9, 9, 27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3a 있습니다. 마이너스 3a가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6a죠. 그래서 마이너스 6에 a도 있고 b도 있고 large c도 있을 거니까. 그 다음 제일 끝에 뭐다?
A, B, B, C, C, A. A, B, B, C, C, A가 되겠지. 이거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미 나왔습니다. 얼마로? 3으로 나왔습니다. 오케이? 3으로 나왔고, 그 다음 A, B, B, C, C, A가 될 텐데 얘를 제곱해서 얘를 빼주고 나누기 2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얼마 나온다? 1 나옵니다. 계산해 보면. 다 됐죠? 또 있어. 괜찮아? 한번 나머지는 좀 풀어보시고, 나머지는 조금 풀어보시고, 되겠네.